안녕하세요. 책이랑 아트랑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한울림어린이, 글 그림 안트예 담, 옮김 유혜자, 색깔 손님입니다. 이 책은 겁이 많은 할머니에게 종이 비행기를 찾으러 온 꼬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점점 밝아지는 마음을 빛과 색깔로 표현한 그림책입니다. 겁이 많은 할머니 집에 파란색 비행기가 날아오고 비행기를 찾으러 온 꼬마와 할머니는 어떻게 하였을까요? 회색빛의 집에 아이가 지나간 곳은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왜 색깔이 변했을까요? 책을 끝까지 읽어보고 색깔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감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의 마음은 어떤 색인지 부모님 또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색깔을 활용해 감정 표현 놀이도 함께 해보세요. 오늘 함께할 책이랑 활동인 독후활동지와 아트랑 재료 소개는 영상 설명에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아트랑 활동입니다. 오늘 함께할 아트랑은 요술카드 만들기입니다. 책 속 주인공인 할머니와 아이가 함께 있는 모습에 색깔이 나타나게 되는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책 속 그림을 활용해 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활동 시작할게요. 먼저 카드의 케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두꺼운 종이 색상지와 A4 용지를 준비해 주세요. 만약 이런 색상지가 없으면 A4 용지 2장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색상지를 반을 접어줄게요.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종이 반을 접고 옆부분 꾹 눌러주세요. 종이가 조금 두꺼워서 손으로 이렇게 옆부분을 꾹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카드 앞면과 뒷면이 만들어졌고요. 자, 앞면에서는 그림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선을 그어서 액자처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조금 넓게 공간을 두기 위해서 2cm, 아래에서 2cm, 위에서 2cm, 2cm씩 떼어 볼게요.
이렇게 액자 모양 2cm씩 떼었으면 이제 가운데 부분을 잘라줄게요. 칼을 사용해도 되고 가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가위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 가위집 한번 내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랐으면 카드의 표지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속지를 만들어 볼게요. 속지는 여기 크기랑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 줍니다. A4 용지 반을 접어주시고 크기 확인하시고 접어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조금 작게 만들어 볼게요. 너무 똑같이 하게 되면 이렇게 붙였을 때 흰색 종이가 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저는 칼을 이용해서 잘라 보겠습니다. 높이 부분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윗부분도 조금만 잘라줄게요. 이렇게 자른 종이를 아랫부분에 풀칠을 해줄게요. 저는 풀칠 할 때 조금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아랫부분 요만큼 접어서 여기 접힌 부분에 풀칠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풀칠한 부분을 아래쪽 부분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게 되면 요술 카드가 여기까지 풀칠된 부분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 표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 옆에 뚫려 있는 부분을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막아줄게요. 마스킹 테이프 장식 효과도 있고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이렇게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열려있는 부분 이렇게 막아줄게요.
카드를 위에서 이렇게 뽑을 거기 때문에 여기 옆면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다음 여기 옆부분도 똑같은 모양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면 별도의 액자를 꾸미지 않아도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장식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여기 윗부분도 이렇게 붙여서 액자 완전 마무리 해볼게요. 여기 위에 부분 붙이실 때는 위에 아예 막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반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액자 표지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그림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책 속 그림 중 아이와 할머니가 함께 있는 모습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책에 있는 그림을 그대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별도로 내가 직접 그림을 그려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직접 그림을 그리게 되면 색칠을 해서 완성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저는 색깔이 이미 다 있기 때문에 이 종이 그대로 활용을 할게요. 종이 자르실 때는 여기 액자 크기 확인하시고 액자 크기보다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표시를 했으면 가위를 이용하셔도 되고 칼을 이용하셔도 되는데 칼을 이용하실 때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이렇게 저는 조금 쉽게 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카드 길이 확인해 보시고 저는 여기 옆부분 조금 더 잘라줄게요. 그리고 그림 자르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아까 여기 밑에 부분 풀칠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림이 여기 풀칠 된 데까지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잘라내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카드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만큼 크기를 다 잘랐으면 이제 이렇게 OHP 필름을 준비해 주세요. 이 OHP 필름 길이 확인하시고 그림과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OH 필름과 그림 크기를 같게 해서 다 잘랐으면 이제 이 윗부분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저는 그림이 여기 들어가서 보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색깔과 똑같은 색깔을 활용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자르고 남은 종이 부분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겠습니다. 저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OH 필름을 붙여서 완성을 하였으면 이제 그림을 똑같이 따라 그려줄게요. OHP 필름에 보이는 그림 그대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해도 이렇게 필름지를 대고 똑같이 따라 그리는 거라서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이렇게 그림에서 빠진 게 있는지 없는지 한 번 더 확인 한번 해주시고 중간중간 확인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OHP 필름에 그림을 전부 다 따라 그렸으면 이제 한번 카드를 끼워 볼게요. 흰색 종이를 가운데 두시고 색깔 종이는 맨 뒷장, 그 다음 필름지는 흰색 종이 앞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카드를 뺐다 꼽았다 하면 색깔이 나타났다 없어졌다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책 속 그림을 이용해 신기한 요술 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책 속 그림을 직접 그리고 색칠을 해서 카드를 만들어도 됩니다. 가족 사진을 이용해 요술 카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신나고 즐거운 활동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